네, 오는 십일월 십이일 첫 방송되는 SBS 새 수목 드라마 스페셜 어, 피노키오 제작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기자분들을 무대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앞쪽에 있는 이름표 앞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드라마는 SBS 공식 유튜브 채널인 SBS 나우를 통해서 어, 인터넷으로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티즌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피노키오. 가짜 이름으로 사는 한 남자와 거짓말을 못하는 한 여자의 청춘 성장 멜로 드라마입니다. 우선 이 드라마를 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연출을 맡으신 우리 조선 감독님 오셨습니다. 네, 인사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연기자분들입니다. 극중 최달포 역의 이종석 씨 오셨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극중 최인아 역의 박신혜 씨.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서범조 역의 김영광 씨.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은 윤유래 역의 이유비 씨 오셨고요. 네, 다음은 황교동 역의 이필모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모든 우리 연기자분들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제작진이 심혈을 기울여서 드라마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 일부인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화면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죄일 수 있다는 의심이 든다면 그때는 무조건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판단하는 게 법이지. 만 피고인은 저와 접견 중 피해자를 직접 살해했고 반성하지 않는다고 진술했습니다. 변호인의 양심을 걸고 피고인이 유죄임을 주장하는 바입니다.
너 같은 변호사는 피고인들 편 안 들고 입 바른 소리 하다간 피고인한테 칼빵 맞기 딱이야.
하명아, 얼른 일어나 밥 먹자.
아, 오 분만, 오 분만.
하명아!
달포야!
왔냐, 달평아? 귀엽게 생겼네. 얼른 들어가자. 아버지!
아버지 소리 그만해. 너 뭐하는 자식이야? 뭔데 남의 집에 와서.
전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이분도 아들이 필요해요. 지금 제가 없으면 계속 쓰러지실...
그걸 막자고 아버지를 속이라고? 그게 말이 돼?
왜 말이 안 됩니까? 어느 누구도 나쁠 게 없는데 그깟 거짓말 하면 어때요?
당신 누구야?
제이나 삼촌인데요.
약 들었냐? 우리 방이 완전 싼
형 때문에 시험지
자, 이방 내기 전엔 소매치가 달더라.
자, 진짜 아버지 전과자란데.
대원들한테 억지로 들어가라고 했대.
혹시 평소 진급에 관심이...
저긴 도망치고. 아버지한테 연락이 왔습니까?
왜 집에 안 오고 숨어 있는 겁니까? 죄책감 때문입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연락 없었습니다.
저 숨어있다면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정말 연락 없었습니다.
왜 무리한 진압작전을 명령한 걸까요? 혹시 평소 진급에 관심이...
아버지는 그럴 분이 아니에요.
아버지 과실이 없다고 주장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아주 확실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셔서 기쁘죠?
아주 나쁜 꿈. 아빠는 큰 사고 내고 숨어버렸고 형도 엄마랑 나 버리고 도망갔어.
엄마랑 불꽃놀이 보러 갈까?
약속.
거짓말 아니지?
아, 지능으로 뭐 똑띠 마신다. 아니, 그 아저씨가 확실합니다. 아, 지가 피노키오 아닙니까? 절대 거짓말 못합니다.
그림 잘 땄어? 소원채들 다 걸고 찍었지? 이거 다음에 작업반장 인터뷰 붙여봐.
아들이 약 쓰는 건 빼죠. 그림이 너무 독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자는 거야, 독하니까.
에이, 그래도 안 돼. 빼.
엠에스씨에서 애가 멱살 잡는 것까지 냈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엠에스지란 소리 듣는 거야. 어? 자극적이고 몸에 해롭다.
그래서 우리 와이지에는 유기농 뉴스란 소리를 듣는 겁니다.
유기농은 몸에 좋은 거잖아. 그거 칭찬이다.
아니요, 욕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맛없으면 아무도 안 찾아 먹어요. 전요, 아무도 안 보는 뉴스는 뉴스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그건 그래.
그럼 넣을까요?
빼.
방송이 장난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게 방송인데 어떻게 감히 장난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발포야!
아이고.
왜 그렇게 빤히 보는데? 이뻐서? 그래, 이뻐서 온다.
돌이켜보면 그때 떠났어야 했다. 애초에 품어서는 안 되는 마음이었고 봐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다. 이 두근거림은 시간이 지나면 잦아들 거라 생각했다. 잦아들면 쉽게 떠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그건 어리석은 착각이었고 곁에 머물기 위한 핑계였다.
네, 잘 보셨습니까? 자, 드디어 두 분이 만났습니다. 이종석 씨, 박신혜 씨. 언젠가 같은 작품에서 저희가 볼 수 있었으면 피노키오에서 이렇게 만나서 좋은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시청자분들도 아마 재밌게 보시겠지만 특히 방송 관계자분들, 저희도 보면서 아마 좀 뜨끔한 점이 있었는데, 아, 방송 관계자분들도 보시면서 한때는 공감하시고 또 한때는 아, 고개를 끄덕거리는, 그리고 스스로 이제 비판하는 그런 내용이 더 재미를 더, 어, 더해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수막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연기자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수막 올려주시죠. 네, 연기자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우측에 의자가 놓여져 있고요. 네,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죠. 네, 현수막을 조금만 내려주시겠습니까? 네, 조금만 더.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드라마 발표 최근에도 나오셨는데 이분 먼저 모시고 개별 포토타임을 갖고요. 그 다음에 커플 포토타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종석 씨. 네, 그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예, 나오시면 돼요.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우선 여기서 좌측부터 한번 손을 멋있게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도 똑같이요. 좌측에도. 뭐 이종석 씨 하면 너의 목소리가 들려 닥터 이방인으로 에스비에스와는 정말 좋은 인연을 맺고 있죠. 아, 이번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석 씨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시 한번 화이팅 한번 멋지게. 네, 이종석 씨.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네, 다음은 박신혜 씨를 모시겠습니다. 저희 에스비에스와는 미남이시네요. 그리고 작년 이맘때였죠. 어, 상속자들에서 많은 인기를 얻었던 분이십니다. 또 다른 매력을 이번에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좌측, 네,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네, 그리고 우리 박신혜 씨의 청순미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자, 신혜 씨. 그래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액션. 시선 앞쪽으로. 예. 자, 조금만 더 이쪽에도 한번. 네, 반대, 반대편에도 한번. 하나, 둘, 셋, 액션. 그래요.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다음은 우리 출생의 비밀 때 뵀었던 김영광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영화 차 형사에서도 뵀었고요. 네, 그래요. 좌측부터 한번. 좌측부터 멋지게 손을 한번. 네, 어, 미소에 여심이 녹았, 예. 야, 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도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한번 멋있게. 자, 그리고 역시 가운데 보시고 화이팅 한번 우리 영광 씨도. 예, 우리 드라마도 영광 씨처럼 영광 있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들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이유비 씨 모시겠습니다. 현재 우리 SBS 인기가요의 엠씨로도 맹활약 중이시죠? 네, 역시 좌측에서 한번 살짝. 네, 유비 씨, 네, 좌측부터. 네, 깜찍하게 한번 손을 한번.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요. 깜찍하게. 네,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정말 지켜봐야 될 연기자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다음은 관록의 연기자 우리 이필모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에스비에스에서는 드라마보단 예능, 우리 정글의 법칙에서 활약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드라마에서는 어떤 또 매력을 보이실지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 멋있게. 자, 이필모 씨. 아무래도 이제 뭐 많은 드라마에 출연하셨으니까 이필모 씨만의 매력을 여기서 한번. 그렇죠. 이 자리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연기자 커플샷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종석 씨, 박신혜 씨 모시겠습니다. 자, 정말 색깔이 두 분이 대비가 되죠. 네, 빨간색과 검정색, 검정색과 빨간색. 그래요. 여기서는 팔짱 한번 살짝 네, 껴주시고요. 시선은 좌측부터. 네, 시선은 그래. 어, 네, V 좋아요. 방금 하신 대로 V를 한번. 네, 신혜 씨 똑같이 하신 대로 V, 네. 시선은 좌측부터. 네, 좌측. 그리고 가운데 다시 한번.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 살짝 한번 V 한번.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그럼 종석 씨는 들어와 주시고요. 자, 김영광 씨를 모시겠습니다.
자, 어우, 새신랑 같으십니다. 그래요. 자, 여기서도 아주 멋있게 팔짱 한번 살짝 껴주시고요. 네, 여기서는 저희가 손을 한번 쫙 펴서 한번 흔들어 주시죠. 시선은 좌측부터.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가운데. 네, 그리고 오른쪽에도요. 똑같이. 똑같이, 네. 살짝. 알겠습니다. 잠깐 신혜 씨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자, 유비 씨 나와주시죠. 자, 과연 이 두 분은 어떤 역할이신지 저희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살짝 한번, 네, 똑같이 팔짱을 살짝 껴주시고요. 그래요. 시선은 이제 또 똑같이 좌측부터. 네, 좌측. 여기서 저희 밝게 한번 손을 한번 흔들겠습니다. 그래요. 가운데 똑같이. 그리고 우측에도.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 영광 씨 남으시고요. 자, 유비 씨 들어와 주시고, 아, 영광 씨 남으시고요. 자, 남으시고, 그렇죠. 자, 유비 씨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필모 씨, 김영광 씨를 모시겠습니다. 자, 종석 씨 나와주시죠. 그래요. 자, 세 분 우리 멋있는 남자, 네, 남자분들. 자, 여기서는 우리 남자시니까, 아, 남자니까 살짝 오른쪽 어깨를 살짝 내주시고 화이팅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어깨, 그렇죠. 자, 피노키오 화-, 화이팅을 다짐하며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시선은 좌측에도 한번, 시선은 좌측에도, 네, 가운데, 네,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네, 오른쪽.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 필모 씨만 잠깐만 들어와 주시고요. 자, 여자 연기자 두 분 나오시겠습니다. 네, 종석 씨 옆에 신혜 씨, 신혜 씨 옆에 유비 씨, 유비 씨 옆에 영광 씨 네 분 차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석 씨가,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영광 씨 잠깐만요. 네, 두 분 체인지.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체인지 해주시고요. 유비 씨와 저희 신혜 씨도 체인지 해주시고요. 네, 순서상. 그래요. 앞쪽으로 한 발만 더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여기서는 이제 화이팅을 할 텐데 우리 드라마 최고라는 뜻에서, 네, 엄지손가락으로, 네, 역시 앞쪽으로 봐주시고, 네, 좋습니다. 시선은 좌측에도 한번, 좌측에도 한번, 네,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가운데, 네, 오른쪽에도 한번, 네, 오른쪽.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서주시고요. 자, 이필모 씨 나와주시죠. 네, 김영광 씨 옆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이필모 씨 모시고 다시 한번 엄지손가락으로 이제 다 똑같이 오른쪽 손으로, 네, 오른쪽 어깨 살짝 내주시고, 네. 자, 좌측 먼저 가겠습니다. 좌측 카메라 보시고요. 네, 카메라 보시고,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그리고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서주시죠. 네, 잠깐만 서주시고요. 자, 다음은 저희 SBS 발표회만의 자랑입니다. 아, 스타나눔 자선 경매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BS 스타나눔 자선 경매는 대한민국 대표, 어, 기부 스타 프로그램이고요. 여기서 기증해 주신, 어, 물품들을 인터넷 경매를 통해서 어렵게, 어, 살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어, 전달될 예정입니다. 아, 지금부터 한 품목씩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네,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요. 자, 다 같이 들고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필모 씨가 지금 준비해 주신 게 모자죠. 이필모 씨는 모자고요. 모자. 그 다음에 김영광 씨가 운동화. 그래요. 이유비 씨가 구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박신혜 씨가 클러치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종석 씨가 손목에 차는 팔찌를 예, 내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 들고 한번, 네, 가슴 정도까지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래요. 살짝 한번, 네, 잘 보이게. 네, 잘 보이게. 네, 시선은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종석 씨는 직접 팔찌를, 네, 차고 나왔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물품 다시 빼겠습니다. 정말 우리 연기자분들 연기만 잘할 뿐만이 아니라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요. 잠깐 빼주시고요. 자, 이제 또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우리 피노키오, 피노키오를 이끌어 가실 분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조선 감독님, 네, 무대 위로 올라주시죠. 네, 이제 감독님 모시고 자, 마지막 파이팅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좀 전에 보셨죠? 좀 전에 이제 보셨죠? 연기자분들 하신 거. 네, 어떻게 하시냐면 역시 오른쪽 어깨 살짝 앞쪽으로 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가운데만 하겠습니다. 고, 오른쪽 어깨입니다. 오른쪽 어깨 내주시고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면 엄지손가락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좀 붙어주시고요. 앞쪽으로 한 발만 나와주시죠. 나와주시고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서주시고요. 자, 이제 마이크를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우리 감독님으로부터는 드라마에 대한 작품 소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연기자분들은, 아, 각자 맡으신 캐릭터와 더불어서 캐스팅되신 소감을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독님 부탁드립니다.
예, 뭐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 열심히 준비했고요. 어, 박혜련 작가님 좋은 대본 써주시는 것들 군더더기 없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뭐 드라마 내용은 지금 뭐 하이라이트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선 기자들의 어떤 고충이나 딜레마들을 어, 겪으면서 해결하고 성장하는 우리 주인공들이 아주 밝게 이쁘게 사랑하는 청춘 멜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종석 씨. 네, 그래요, 종석 씨.
네, 어, 거짓 이름으로 사는 남자 최달포 역할을 맡은 이종석입니다.
그래요, 캐스팅 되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그 닥터 이방인을 하면서도 다른 작품을 하면서도 이상하게도 어, 조수원 감독님의 현장이 되게 그리웠었어요. 항상 이렇게 기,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현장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 다시 한번 같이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종석 씨를 뵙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자, 박신혜 씨 받아주시고요.
네, 거짓말을 못하는 진실만을 말하는 여자 최인아 역의 박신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저도 조수원 감독님과 예전에 천국의 나무에서 인연을 맺게 됐는데 이렇게 어, 정식으로 작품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현장 너무 즐겁고 화기애애하게 촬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말의 무게감이 어떤 건지 현장에서 굉장히 몸소 느끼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느끼는 모든 것들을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연기로, 연기로서 네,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똑부러지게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비 씨.
네, 안녕하세요. 모든 일에 열정이 넘치는 사생팀 출신 기자 임누레 역할을 맡은 이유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SBS 드라마도 처음이고 음, 조수원 감독님과 첫 드라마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김영광 씨.
네, 안녕하세요. 드라마에서 이제 모델 같이 매끈한 몸매와 호감형 외모에 예, 다재다능한 완벽남 캐릭터를 갖춘 서범조 역할의 김영광입니다. 예, 그리고 <laughs> 예, 조성훈 감독님과 작가님, 박혜련 작가님이 이렇게 저를 뽑아주셔서 더욱더 열심히 할 거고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본인이 스스로 조각 같은 외모, 뭐 빼어난 몸매라고 말씀을 하니까 더 믿음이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광 씨. 자, 필모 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필모입니다. 저는 어, 황교동이라는 어, 그 시경캡 역할을 맡았습니다.
음, 작품하기 전에 그 사회부 기자들의 어떤 생활이나 뭐 여러 가지 회의도 가서 참석해보고 어떤 느낌으로 다들 계시는지 저도 정말 아, 직접 현장에서 이렇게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진정성 있고 아름답게 남을 수 있는 그런 어, 드라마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어, 지금 필모 씨께서 방금 깜짝 놀랄 만한 그 현장을 보셨다고 했는데 저희는 필모 씨의 깜짝 놀랄 만한 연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그럼 감독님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 저희 연기자분들 말씀 다 들었고 이제 드라마에 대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떠세요? 우리 연기자분들 이제 캐스팅을 하실 때 주안점을 둔 게 혹시 있으신지, 그리고 여기 있는 연기자분들을 조금 감독님 입장에서 같이 작업하시면서 좀 칭찬을 좀 해주신다면, 네, 감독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칭찬 안 하는 스타일이라요. 음, 칭찬 안 하는 스타일이라 뭐 되게 낯뜨거울 것 같고요. 칭찬하는 건 어쨌든 다 좋은 배우들이고 또 캐스팅에 항상 영순위에 올라가는 배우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이어서 더 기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감독님과 우리 연기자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작품 저희가 잘 보고 혹시 더 해주실 말씀?
아, 아닙니다. 말 못하는데요, 뭐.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품으로 말씀을 해주셨겠다고 저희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좀 앞으로 한 번 내주시고요. 나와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일부 저희가 전체 드라마 발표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우리 피노키오가 어떻게 많은 시청자분들을 웃기고 울리고 공감하게 될지 십일월 십일일부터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렷해 주시고요. 일단 오신 기자님들 그리고 방송을 보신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해주시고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렷해 주시고요. 네, 피노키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해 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저희 드라마 발표의 일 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불어서 인터넷 생중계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정리되는 오 분 뒤에 저희가 이 부 인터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